오늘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을 통하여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서의 사역을 시작하시고 그 앞에 모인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그 이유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권세가 있다, 다르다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그들의 서기관들이나 율법교사들에게서 듣던 것과는 다원, 다른 차원의 말씀, 그러나 쉬이 들을 수 없는 권세 있는 말씀이었다. 이 예수님에 대한 표현을 염두에 두어야 우리가 앞으로 그리스도로서의 사역을 해나가시는 예수님의 많은 이야기들에서 초점을 잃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짧게나마 서기관들과의 첫 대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는 앞으로 이어질 논쟁의 시작점의 이야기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짧은 이야기 속에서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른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기준에 대한 이야기가 세 가지 정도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믿음에 관한 것이고, 두 번째는 병고침과 죄사함 중에 무엇이 먼저인가, 또 마지막으로는 서기관과 예수님의 역할에 대한 비교, 아, 이것들이 등장합니다. 음, 하나씩 말씀을 풀어가겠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한 중풍병자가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본 동네, 여기서 본 동네라고 하는 것은 가버나움을 뜻하죠. 그래서 가버나움에 가실 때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는 것을 보시고 그 병을 고쳐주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에게 은혜를 베푸심에 대한 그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본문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믿음, 믿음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말씀 안에서의 확신, 이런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수많은 무리들도, 또 병고침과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을 경험하고 본 수많은 무리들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혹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풍병자의 나음을 본 사람들의 결론이 이것입니다. 칠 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팔 절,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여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니라.
사람에게 이런 권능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합니다. 즉 예수님을 사람으로 보았다라는 거죠. 사람 중에 선생님 혹은 율법 교사쯤으로 여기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에서 중풍병자나 그를 데리고 나온 사람들에게 있는 것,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라는 실제는 무엇이냐면 사람들에게 있는 희망이에요. 희망. 바로 병고침을 받아 자유롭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본 예수님께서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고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까지 선포하십니다. 단순히 병고침을 받기를 원한 마음이었는데 죄사함을 받았다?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고까지 선포하신다. 이 말씀은 병자나 혹은 그를 데리고 나온 사람의 믿음의 행위 때문이 아닌 거죠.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님, 이 땅의 죄인들의 연약함을 담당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께서 당신을 죄인들에게 알리시는 표현의 방식이자 또 예수님 앞에 희망의 불씨를 안고 나와 있는 불쌍한 죄인들을 세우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이것을 보이시고 알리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이야기의 예수님의 결론이 이것이죠. 육 절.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본문의 첫 번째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믿음이란, 믿음은 사람들에게서 믿음은 자신들의 행위에 있습니다. 어떻게 행하는가가 어떤 믿음을 견지하였는가 이런 건데, 예수님께서는 약속대로 죄인들의 연약함을 담당하기 위하여 오신 하나님, 또 그리스도의 사역, 그것을 알리시고 보이시는 이것 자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사역 자체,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믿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라고 할 때 알지 못하지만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모르지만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믿는 이것을 믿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시고 알리신 것, 그래서 그것을 보고 듣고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그 알아감의 폭, 그 알아감에 늘어나는 것, 이것을 믿음, 믿음의 성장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과는 다른 말씀, 권세 있는 말씀인 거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 사람들이 인식하는 그 인식의 범위를 뛰어넘는 것, 다른 것, 다른 기준. 네, 그래서 다르다라고 말씀하시고 권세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죄사함이 먼저이냐 병고침이 먼저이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서 시작되어서 예수님과 서기관의 비교로 이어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가르치심의 두 번째와 세 번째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예수님께서 당신을 찾아온 중풍병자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마침 그곳에 수많은 사람 중에 백성들의 리더격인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이 땅의 죄인들을 위하여 오신 예수님처럼 그 백성들의 리더인 서기관들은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다리 놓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권세를 부리거나 사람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닌 섬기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 사이에서 서기관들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그들, 그들에게는, 이 서기관들에게는 중풍병자의 나음이나 그가 병에서 놓여서 자유하고 행복하게 되는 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비단 오늘뿐만 아니라 오늘 이 본문뿐만 아니라 복음서의 여러 군데에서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정말로 그들이 다리 놓는 사람들로서 섬기는 자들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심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기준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들이 율법의 잣대로 예수님을 향하여서 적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와 평안을 얻은 이들로 인하여 기뻐해야 했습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죠. 오히려 그들은 자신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예수님께서 하실 때 주의 날이니 병고침 행위 자체는 하지 말라라고 말하기까지 하죠. 그럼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면서 일어나 걸어라 하지 않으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선포하십니다. 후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묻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고 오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서기관들에게는요, 죄사함의 권세가 없습니다. 물론 병 고칠 권세 또한 없습니다. 굳이 따져보자면 그들은 하나님과 더불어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 안에서 정결에 대한 선포의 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예수님의 이 질문에 그들이 대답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뿐인 거죠. 정결하게 되었다라는 선포. 그러나 그들은 중풍병자를 향하여 내가 정결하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서 그 어느 것 하나 대답할 수 있는 것이 사실 없는 거죠. 왜냐하면 율법에 등장하는 이 정결법은요, 선포가 먼저가 아니라 치유가 먼저인데 이 율법 교사들에게는 치유의 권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 치유를 가져온 예수님에 대해서도 율법의 잣대로 인정하지 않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짧은 대화를 통해서 악한 마음을 갖고 있는 서기관들의 민낯을 보이시는 것으로 인하여 그것을 통해서 죄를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또 하나님의 기준과는 다른 이 죄. 그래서 비교되는 것. 율법이 사람들에 위하여 있는 것이지, 율법이 사람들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율법을 위하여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예수님께서는 당신 앞에 나온 병자를 정죄하거나 혹은 은혜 받을 만한 행위를 보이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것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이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될 것이다. 또한 너희 삶에서 너를 고통스럽게 하던 병으로부터도 내가 자유하게 될 것이다. 라고. 율법보다 먼저 사람이죠. 당연히 육신의 질병보다 구원이 먼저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보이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그런 그리스도로서의 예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람의 기준과는 다른 하나님. 그러기에 서기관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예수님입니다. 하지만 가볍지 않는 권세 있는 모습을 비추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제 문제가 우리가 직면한 삶의 문제보다 먼저인데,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이 당면한 우선순위에서, 이 당연한, 당연한 우선순위에서 늘 헷갈려하고 넘어집니다. 죄에 대해서가 아니라 직면한 삶의 문제 자체를 먼저 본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아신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의 자격이나 여건이나 상황이 아니라 그런 아픔을 하나님께서는 먼저 보시고 선용하시고, 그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유와 평안을 찾기를 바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안에서 믿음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져오시고 그리스도의 사역의 결과를 통해서 이끌어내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죄사함과 병고침을 선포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그런 부족함 가운데서도 여전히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마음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바라심대로 우리의 삶을 누려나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